여러분, 타이어 갈변 때문에 신경 쓰이시나요? 오늘은 타이어 갈변과 타이어 에센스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타이어 갈변은 각종 외부 환경이 원인인 경우도 있지만 주 원인은 바로 산화방지제, 즉 오존 분해 방지제입니다. 타이어는 고무 재질이죠. 고무는 특성상 열기가 가해지면 늘어지고 냉기가 가해지면 딱딱하게 굳습니다. 온도 변화에 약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타이어를 제작할 때 고무 첨가물을 넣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 고무 첨가물이 오존과 열기에 반응할 때 나오는 것이 바로 갈변입니다. 오염이 아닌 화학적이고 자연스러운 반응인 것이죠. 접지면이 아닌 옆면에서 보이는 갈변은 기능상 아무 문제가 없지만 미관상 보기 싫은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의 타이어 갈변 전용이나 알칼리성 세제로 꼼꼼하게 세차하고 계십니다. 코팅팩토리 타이어 에센스는 여기에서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타이어 갈변은 열기와 오존으로부터 타이어를 보호하기 위해서 나오는 화학 반응입니다. 그렇다면 타이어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면 갈변을 늦추거나 방지할 수 있겠죠. 타이어 에센스는 그 부분에서 최적화하여 만든 광택제입니다. 화장품에 들어가는 실리콘을 메인으로 호모믹서를 이용하여 입자를 잘게 쪼개고 흡수력을 높였습니다. 에센스가 타이어 깊숙이 스며들어 영양 보습하게 됩니다. 왜 수성으로 광택제를 만들었을까요? 유성 타이어 광택제는 굉장히 글로시하고 고광택이어서 좋지만 휘발되거나 딱딱해지는 특성 때문에 오히려 갈변을 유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대로 수성 광택제는 매트하고 작업성이 좋지만 지속기간이 짧은 단점이 있습니다. 타이어 에센스는 단점을 최대한 보완하여 수성이지만 한 달 가까이 지속되는 코팅력을 가미하였으며 관리에 도움이 되는 발수력도 첨가하였습니다. 현재 코팅팩토리의 K8 차량은 6,000km 이상 주행하였는데요. 지금껏 한 번도 타이어 갈변 제거를 하지 않고 깔끔하게 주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작업성이 좋고 촉촉하고 매트한 광택을 원하신다면 타이어 에센스를 꼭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엄청
갈변과 타이어 에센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한 번 더 붙이고 붙이고.
항상 행복한 디테일링 되세요. 힐링 힐링.